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랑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1.17 스냅샷 21W05A 리뷰입니다. 첫 번째로 이끼 블럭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끼 블럭은 잔디 블럭과 비슷하게 생겼고 제작대를 이용해서 이끼 양탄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달래 관련 블럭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진달래, 꽃핀 진달래, 진달래 잎, 꽃핀 진달래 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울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작은 방울잎은 일반 블럭엔 설치가 안되고 점토와 물에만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뼈가루로 작은 물방울잎을 키워 큰 물방울잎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큰 물방울잎은 잎쪽을 겨냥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물방울은 섬세한 손길을 이용해도 얻지 못합니다. 이것을 얻는 방법은 떠돌이 상인을 이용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포자꽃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포자꽃은 위를 보고 설치해야 설치가 되고요. 새로 나온 잎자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뿌리 박힌 흙과 매달린 뿌리가 추가되었습니다. 뿌리 박힌 흙은 흙에 뿌리가 박혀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매달린 뿌리도 위를 보고 설치해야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빛나는 열매가 추가되었습니다. 빛나는 열매도 위를 보고 설치해야 설치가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자라고 또는 빛나는 열매나 뼈가루를 이용하면 자랍니다. 여기서 가끔씩 빛나는 열매가 나오는데 달콤한 열매처럼 채취할 수 있고 달콤한 열매처럼 여우에게 먹일 수도 있습니다. 구리블럭이 변경되었습니다. 석재절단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루눈의 변경이 있었습니다. 가루눈을 스켈레톤한테 붙여놓으면 스켈레톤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스트레이로 변하고 이제 가루눈이 피스톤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sculk 센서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단 sculk 센서는 이렇게 케이크를 먹어도 반응하는 센서가 추가가 되었고요. 추가로 몬스터가 움직여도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creeper가 칙 소리가 날 때 또한 반응한다고 합니다. 20W05a는 여기서 끝입니다.